방금 전 차량을 인수해 왔고요. 연비 정보를 먼저 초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촙팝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을 끌고 나왔습니다. 오늘 시승기 같이 해줄 와이프도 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네시스에서 처음 나온 에스유브이, 아, 그동안 이제 지 칠십, 팔십, 구십에서 승용차 라인업만 있었지만 사실 요즘은 에스유브이가 대세잖아.
음.
그래서 이제 신생 브랜드인 제네시스의 라인업을 이제 채워주기 위해서는 꼭 에스유브이가 절실했고, 그 결과물이 지금 보는 이 지브이 팔십이고, 와, 정말 사진으로 볼 때도 예쁘긴 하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실물로 봤을 때는 정말 달라요. 저 너무 예뻐.
음, 실물 깡패.
그러니까 정말 당당한 풍채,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또 고급스러움도 있고, 국산차와는 전혀 다른 그런 압도적인 압도감이 딱 있는 것 같아.
엄청 예뻐.
진짜 실물로 보면 훨씬 더 예쁘다라는 거. 전면에서 보면은 커다란 오각형의 그릴이 있고 좌우로 두 줄씩 빠져나간 모습을 볼 수 있잖아.
음.
그래서 이제 이 오각형의 그릴을 crest 그릴이라고 해. Crest는 보통 서양 유럽 쪽에 보면은 무슨 가문의 문장 있지, 깃발에 그려놓는 거. 어, 그거를 이제 crest.
음, 페라리처럼?
응? 어, 그렇지. 페라리나 다 그게 그 지방의 가문의 문장이었다고 하더라고. 제네시스 마크 있지, 위에.
응, 응.
마크하고도 또 좀 통일감 있지 않나 싶어 나는.
음, 예뻐.
그러니까 아, 오각형의 그릴이 중앙 부분이고 옆에 날개를 이 헤드라이트로 표시한 거지. 여기는 센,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당당한 그릴. 그릴도 플라스틱 재질이지만 크롬처럼 돼 있고 마크가 당당하죠. 아무래도 현대 기아보다는 음, 이 마크도 이제 점점 정체성을 갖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순해 보이지만 고급스러움이 참 어려울 텐데, 지금 보면 이 까-, 어, 방향 지시등도 두 줄로 들어가고, 여기에 그 주행 중에는 데이라이트도 물론 두 줄로 들어가게 돼요. 엘이디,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네 개가 있고요. 사, 하향등을 점등했을 때는 사부, 그다음 상향등까지 점등하면 네 개가 전부 다 켜지는 그런 거고요. 이쪽에 보면 에어 인테이크 있거든. 완전 본격적이야. 뚫린 게 아예 구멍이 보이지.
여기서 바다가 보여.
바다가 보여, 구멍으로.
어, 어.
<laughs> 난 여기 이게 불이 켜지는지 몰랐는데 밖에서 봐서 오늘 알았는데 통일성을 강조했지. 연결되면서 이런 게 좀 자그마한 디테일들이 모이고 모여서 고급감을 완성시키는 것 같아. 타이어 보신 타이어는 자, 지브이 팔십에는 십구 인치, 이십 인치, 이십이 인치까지 타이어가 있고, 가장 기본 모델이니까 십구 인치거든. 이것도 디자인, 디자인 나쁘진 않은 것 같고, 타이어는 순정 타이어로 피렐리라는 회사의 타이어가 끼워져 있고, 사이즈는 이백육십오에 오알 십구 인치 타이어입니다.
직선인 듯 쫙 나왔지만 이게 나와서 뭔가 약간 뒤로 눕는 듯한 모습과 통일성 있게 라인도 이렇게 돌아왔다가 뒤로 살짝 눕는 듯하고, 어. 이 크롬 라인 보이지? 여기 크롬 라인도 뭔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온 듯 하니까 결국 이 여러 가지 조각들이 모, 조각 모음이 되면 고급스러워. 뭐 실내에서 머리 공간이 어떨까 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 옆으로 봐도 완전 예쁘네.
그래? 고급스럽지. 뭔가 가운데 부분에서 한번 좁아졌다가 뒤로 살짝 뿌리는 듯한 벤틀리나 이런 고급차들 느낌이 좀 들어.
어, 그렇죠. 우리가 왜 차 현대 가서 구경했잖아.
어.
보러 갔을 때하고는 느낌이 완전 다르네.
배경이지. 자연이 주는 이 배경의 힘이지 뭐.
그치? <laughs>
자, 보는 것처럼 저 측면에 전면, 측면, 후면까지 다 두 줄의 라이트가 일, 일직선상에 있으면서 어, 그 디자인을 연장시켜주고 있고, 제네시스라는 폰트가 강력하게 써져 있어. 이게 신생 브랜드니까 아무래도 알리려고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요새 근데 현대차 당신이 좀 싫어하잖아.
어,
소나타는 소나타고 아반떼는 아반떼, 그랜저는 그랜저라고 딱 써놔. 누가 모를까봐 설마.
제네시스는 디자인이 예뻐서 그런지 이렇게 글씨를 넣어놔도, 알파벳을 넣어놔도 이쁘네.
<laughs> 음, 음, 이제 폰트도 막 신경 쓴 것 같아.
음, 음,
이렇게 넓, 좌우로 이렇게 좀 약간 넓혀 놓은 듯한 느낌.
음,
트렁크 오픈 버튼은 여기 위에 있거든. 좀 근데 아, 좀 싼 재질 같지. 여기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다 만들어 놓고서는. 응.
음.
누르면
원가 절감해야지.
당연히 자동으로 올라오고요. 여기 자, 칠 인승 옵션이 들어갔어. 이거 백만 원 줘야 돼. 뒤에 의자 두 개 넣는데. 근데 백만 원이지만 웬만한 차들은 진짜 의자만 넣지만 얘는 음, 이게 전동으로 올라오는 거지.
아,
보여? 어.
오,
이렇게 버튼이, 그러니까 전동으로 올라오니까 백만 원이고,
음,
여기까지는 안 올라오네. 이렇게 올라오면 내릴게. 여기 자, 알아서 제껴지면서 들어가고,
음, 음. 오. 아, 이제는 알게 모르게 이런 전자동이 되게 편해서,
음. 자, 이렇게 응, 에어컨 벤트, 그리고 조정 가능한 거 on off 스위치, 바람 세기부터 온도까지 다 조절할 수 있게.
음,
여기는 작지만 수납 공간도 마련되고 컵홀더도 있고, 그리고 이 열에서도 앞열을 이렇게 내리고 조정할 수 있게.
음,
그리고 이제 칠 인승 옵션을 넣으면 여기에 수납 공간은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네.
오,
칠 인승은 소화기가 필수라서 소화기가 들어가 있는 거.
음,
그리고 기본 타이어 수리 키트. 근데 오 인승이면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그게 이게 영상 보니까 엄청 넓더라고.
음,
그리고 아까 여기 있던 다이얼에서 E, 이알, 이엘, 그러니까 left right겠지.
음,
이렇게 누르면 자동은 아닌데 자동도 옵션에 있어.
오,
트렁크의 공간을 영상으로 봤을 때 와닿지 않기 때문에 한번 시, 카시트를 넣어 볼게요. 카시트. 보통 우리 시트를 하나 넣었을 때 구석으로 몰아넣으면 오, 넓는 게 딱 느껴지지.
어, 공간 넓네, 엄청.
이렇게 넣으면 이 정도? 상당히 넓네.
오,
그래서 패밀리 에스유브이가 요즘 많이 팔리는 거 당장 그거지 뭐.
음.
승용차에서는 못하는 것들 여기 이렇게 놓으면 되지.
하이 전자동 너무 좋아.
응. 제가 백팔십에 구십 킬로그램인 제가 삼 열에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와. 응.
오, 음.
들어갈게.
삼 열에 앉아.
아, 이거 최고 엄청 편하네요.
<laughs> 거짓말.
<laughs> 디자인에서 이제 디자인에서 얻은 거를 여기서 읽는다는 느낌이 드는 게, 어쨌든 삼 열은 정말 아이들이나 초등학생 정도나 탄 것 같은 느낌? 응. 헤드레스트까지 머리가 닿지도 않고.
어,
오, 근데 목을 못 피네 아예. 이렇게 탈 수도 없잖아. 왜냐면 이 열을 펴야 되니까.
당신 다리도 이렇게나 많이 나왔어?
응. 한번 엉덩이 최대한 뒤로 붙여볼게. 그러면 앉을 수는 있어.
응.
이렇게 편해 보이지?
음. <laughs> 벌 받는 것 같은데.
약간 정말 급할 때 있잖아. 일곱 명 타야 되는데 이동해야 된다면 합법적으로 안전벨트까지 다 있어 여기.
음.
그럴 때 사용 용도고, 진짜 칠 인승을 쓸 거면은 진짜 카니발 같은 차를 무조건 사야 된다고 봐 나는.
음. 맞아, 맞아.
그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이거 뒷좌석 넓지는 않아, 무릎 공간은. 타이어와 타이어 사이 간격은 굉장히 넓은 차인데 뭐 이러네. 뭐 삼 열 아까 트렁크 공간 때문에 그럴 수 있겠지. 등받이 각도 조절이 이렇게 돼.
음.
오, 엄청 넓어지네. 아, 편하다. 헤드레스트도 말랑말랑하고 창문이 여기 다 안 내려가네.
음.
그리고 창문 여기 한번 찍어볼래? 모든 유리가 뒷유, 뒷유리 빼고는 아마 전부 다 이중접합 유리 두 장의 가운데 뭐 들어간 거 보이지?
음.
이렇게 차음 유리가 들어가 있고, 뭐 이거야 당연히 있겠죠, 이 정도면.
아, 이건 이제 필수.
영상 시작할 때 이 차 깡통 모델이라고 말을 안 쓰는데 그냥 진짜 가장 기본 모델에 칠 인승만 넣어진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거 말고는. 응. 뒷좌석에도 열선이 있고, 응.
어.
에어 벤트 따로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기 두 개, 응. 십이 볼트 아울렛이 밑에 있는 모습, 고급지지 이것도 대충 안 만들고.
음.
조수석 의자를 조정할 수 있는 walk-in device라고 합니다. 지금 터치 들어가고 맞습니다.
아까 이거 옷걸이?
음. 옷걸이 armrest에서 이렇게 누르면 컵 홀더.
<laughs> 우리 애들이 좋아하는 건데.
음. 보시다시피 타기 편하라고 의자가 뒤로 가주죠. 음. 이지 액세스라고 하나? 다시 타면 앞으로 오고. 근데 이게 조수석에도 된다는 거.
음.
대시보드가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오니까 높아 보이는데, 근데 막상 타서 봤을 때는 또 여기가 굉장히 낮잖아. 전방 시야가 상당히 좋고.
여기 송풍구가 있고 보면은 송풍구가 뭔가 여기가 전부 다 송풍구처럼 보이지 않아?
음.
어, 디자인상만 그렇고 일단 여기 하나, 둘, 셋 개 정도만 오픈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이렇게 좌우로 길쭉한 디자인, 심플하지만 하니까 차가 그렇지 않아도 큰데 더 커 보이는, 좌우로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도 주고, 이 모니터도 그렇지. 이게 지금 십사 점 오 인치래. 가장 큰 차지, 우리가 이제까지 타본 차 중에 제일 크고.
음.
이게 이것 때문에라도 고급스러운 거야.
음. 근데 이게 깡통 모델인데도 이게 기본 사양이라고 하니까 음, 좋네.
그지? 어, 그래. 어, 그래. 다 들어가 이건. 룸미러도 이게 frameless, 양옆에 도, 그 새까만, 어, 새까만 그 플라스틱이 없잖아 지금.
깔끔해. 음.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지 핸들 조향 보조라든지 전방 충돌 경보라든지 뭐 이런 안전장치들도 다 거의 들어가 있는데, 또 그보다 더 상등, 상위 등급인 안전장치들도 또 옵션으로 또 있고, 옵션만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옵션이 준.
<laughs> 차 한 대 값이네.
응. 여기도 터치와 이제 많이 쓰는 것들에 대한 맵, 내비 뭐 이런 거는 버튼식 미디어. 근데 또 여기는 또 터치식. 응. 이렇게 어, 통풍 시트를 이렇게, 이렇게 열선 시트 하면 시트 색깔이 빨간색으로 바뀌어. 응.
음.
이렇게 돌리는 것도 아무렇게나 만들지 않았죠. 돌리는 감각도 좀 따따따따 고급스럽게 하고, 거기에 따라서 여기 보면 이렇게 돌리면서 이런 각종 이걸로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너무 많아서 뭐 내비를 한번 불러볼까요? 통합 검색. 그래서 뭐 우리 집 여기를 찍어줘. 우리
오.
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집으로 검색할 수 있는 거. 자기 차였어, 자기 차였어야 좀 익숙해지고 나면은 상당히 편한 옵션일 것 같아.
음.
그리고 사륜이 안 들어가니까 드라이브 모드만 있는데, 사륜 모드로 들어가면 여기다가 막 그 진흙 모, 진흙길, 눈길, 모래길 이런 거를 선택할 수 있는 터레인 모드라는 게 따로 들어가는데, 이것도 다 통일감 있지. 여기 얘부터 시작해서 이, 심지어 스타트 버튼, 온도 조절, 그리고 이거는 조작 다이얼, 기어 노브는 뭐 타원시 여기까지.
음. 여기구나.
응. 통일성을 주려고. 그리고 요, 응, 조작하는 스위치까지 전부 다 통일감을 주려고 이렇게 해놨네. 음, 컵홀더 당연히 있겠죠. 크기가 약간 다르고 잡아주는 핀이 있고요. 그 앞에는 이제 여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돼요. 스마트폰을 여기다 놓으면 여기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됐지?
헉, 우와.
잘 봐. 시동을 껐어. 내가 도착했다고 가져가자.
음.
자, 이제 내려야지 하고 문을 열면
휴대폰이 무선 충전기에 있습니다.
응, 가지고 가라고.
어, 우와.
왜냐면 얘는 진짜 까먹기 딱 좋아. 내가 봐도.
맞아.
어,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어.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은 어, 모든 게 조용해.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까 말, 말했다시피 에어컨도 바람 소리가 지금, 아, 물론 뭐 상황에 따라 <laughs> 크게 잡히긴 하겠지만 조용하려고 노력하고, 통풍 시트도 좀 조용해.
음.
다 조용하게 만들려고 한 것 같아. 어, 그게 조용하고 부드러운 게 어느 정도냐면 시트, 시트 움직이는 것도 왜 누르면 딩, 딩, 탁, 탁, 탁 내려가거나 그런 거 있잖아.
음.
그런 거 없이 처음에 딱 탔을 때 내가 내 자세를 조정하려고 딱 바꿨는데 어, 이거마저도 좀 부드럽게 움직인다? 나는 그렇게 느꼈어.
음.
시트도 뭐 당연히 편하죠. 급이 있으니까. 핸들 잡는 그립, 그립감도 어, 약간 이렇게 위아래로 넓고 양옆으로 좁은 느낌이야.
음.
딱 잡으면 보통 것이 동그랗다면 얘는 약간 이렇게 타원처럼 이렇게 잡는 느낌인데 조작, 조작하는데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나는.
맞아.
네, 말씀해주세요.
운전석.
운전석 유리창 내려줘.
운전석 창문을 열게요.
우와.
열선, 핸들 열선 켜는 게 여기 있어. 봐봐. 천천히 봐봐. 여기 있어. 근데 이게 운전하다가 처음에 좀 말할 때 누르기 힘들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이럴 때 좋겠다.
음.
한번 해보자.
네, 말씀해주세요.
핸들 열선 켜줘.
핸들 열선을 켤게요.
음, 좀 답답하긴 하지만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오. 길 찾기 할 때가 진짜 편하겠네.
네, 말씀해주세요.
신제주 노타리 길 안내해줘.
검색 결과가
어. 일 번.
첫 번째 장소로 안내합니다.
음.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제 와이프 시승기를 운전을 시작할 건데요. 일단 정차 상태에서 소음이 어떤지 이런 것도 좀 얘기해 보려고. 일단 디젤인 거를 알 수 있는 정도라고는 해야 될 것 같아.
음, 맞아. 아예 안 들리진 않아.
너무, 어, 어, 너무 조용한 완전한 정숙한 차를 꼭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음,
어, 어느 정도 소리는 들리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약간의 진동과 약간의 소음은 분명히 있긴 있지만 기분 나쁘지 않지 않아? 그 우리 산타페 같은 차들에서 나는 디젤하고는 좀 다르지. 부드러운 게 느껴지나?
음, 음.
어, 육기통이야. 그래서 뭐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 차는 칠천만 원짜리 차고 과연 칠천만 원어치의 역할을 하고 있는 차인지를 오늘 중점으로 시승해보자. 이 차는 트림이란 게 없어. 이게 이게 뭐 스마트, 럭셔리, 럭셔리 플러스, exclusive 이런 등급을 나눠 놓잖아, 모든 차들은.
트림이 뭔데? 아, 나는 아까 처음에 그게 궁금한 거야.
아, 이 말을 뭐, 먼저 말했어야 됐네.
아까 옵, 옵션이 스무 가지라고 했잖아.
아, 어, 그지.
그러니까 스무 가지를 다 내가 선택을 하나씩 할 수 있다는 말인지 아니면은 다른 자동차들처럼 뭐 옵션이 등급이라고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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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개로 나눠, 뭐 네다섯 가지로 나눠져서 거기서 내가 고르는 건지 그게 궁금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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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내가 스무 가지를 고를 수 있는 거야?
음, 음. 전부 다 고를 수 있어. 어.
어,
그래서 이 차는 주문 제작 같은 느낌이지.
어, 포르쉐.
포르쉐. 어, 주문해서 사는 거지.
음, 포르쉐.
그래서 GV80 여기 있습니다. 이제 옵션을 뭐 넣겠어요? 하는 게 스무 가지나 되고, 그걸 다 하면 이천오백만 원을 더 플러스 시킬 수 있다는 말이야. 이륜의 오인승인 GV80 있지? 제일 기본의 샘플?
음,
거기서 그냥 아무것도 안 넣은 상태면은 육천팔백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해. 일단 어, 취득세 포함해서 내 걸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거기에다가 아까 말한 스무 가지 옵션을 전부 다 넣는 거야. 내 취향에 맞게.
음,
그래서 하나도 안 빠지고 다 넣었으면 육천팔백이랬지.
음.
이번에는 그 취득세 포함해서 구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가지. 구천오백만 원.
와, 차이가 그냥 엄청 많이 나네.
어, 근데 그 구천오백은 차값이 아니라 이제 전부 다 해서 취득세까지.
음, 와, 일억이네, 일억.
음, 음, 그렇지. 반, 거의 일억이지 뭐. 제네시스라는 그 브랜드가 주는 급이 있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분들은 다 풀업 갈 줄로만 생각했어.
음,
그 실제로 많이 팔리는 건 칠천오백만 원 전후반 이렇게 나갑니다.
음,
아, 왜냐면 우리 지금 타고 있는데 얼마 안 탔지만 웬만한 거 다 있지 않아? 그러니까.
음, 여기 뭐 빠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이게 깡통 모델이라고 하지만 나는 이 내비게이션이 지금 포함이 돼 있다는 것도 놀랍거든.
들어가 있고. 음. 음.
왜냐면 다른 자동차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뭔가 옵션으로 해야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잖아.
엄청 길어. 음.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어쨌거나 깡통 모델에서도 이게 포함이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되게 어, 매력 있네.
어. 어.
이
이게 아예 없다고 생각해봐. 아니면은, 아니면은 그 요만한 거 팔 인치나 요런 거 들어갔어 봐봐.
엄청 밋밋할 것 같아. 어어어. 아, 그러면 또 느낌이 너무 달랐을 것 같아.
정말 안 어울렸을 것 같아. 원터치 상하향이야 뭐 케이 파이브에도 들어갔으니까 기본형에 그거 들어가 있지.
음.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들어갔으니 그 이지 액세스 있지. 탈 때 내릴 때 의자를 빼주는 기능. 그게 조수석까지 들어갔어 기본에.
어. 음.
옆에 보면 이게 이것도 옵션에 보면 예쁜 가죽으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이건 가죽이 아닌가? 가죽인가? 어, 요렇게 무릎이 딱 닿는 부분에 가죽이 있는 것도 상당히 괜찮네요.
이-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큼지막하네. 어때?
음.
취향?
사이드 미러가 커서 그런지 어, 보기도 좋네.
어,
뒤에 볼 때.
그래. 어떤 뭐 다 커요. 앞에서 이렇게 보면요, 이 보닛이 그래서 당당, 나 정말 당당한 사람이야 라고 막 딱 그냥 탱크 돌진하듯이 그냥 앞에.
<laughs> 음.
<laughs>
처음에 탔을 땐 이게 좀 익숙하진 않았어.
어, 어,
이게 조금 약간 이렇게 앞에 시야 보는데 되게 신경이 쓰일 만큼 약간 좀 내 눈에 좀 도드라져 보였는데 지금은 좀 이제 좀 타니까 음, 한 두어 시간 타니까 이제는 익숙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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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왜 내가 지도 찾으려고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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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음, 팔이 안 닿았지.
빨리 안 나는데 당신이 그걸로 조작하는 거 아니야.
음,
이걸로 조작하는 거니까 어 이건 너무 색달라.
음, 음,
이거는 이제까지 타본 차 중에 이런 기능들이 없었으니까 이건 좀 되게 색다르네.
음, 음, 음. 이거는 획기적인 거는 그 가운데가 터치 방식으로 아까 같이 필기하면서 검색하는 기능이라든지, 물론 자기 내 차여야 익숙할 것 같지.
음, 음,
어.
음,
시트가 푹신해.
음, 시트가 푹신해.
어, 너무 편해. 그래서 고급차는 요렇게 만드는구나 이런 느낌. 이래가지고 또 다음에 무슨 차 하면 어떻게 타려고.
<laughs> 근데 있잖아.
응,
이, 이 차를 우리가 렌트를 하면서 나한테 부작용이 생기고 있어.
응, 응. 왜?
뭔 줄 알아? 아, 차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laughs> 아, 나 그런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아, 차를 바꾸고 싶다는 게 왜, 왜냐면 뭔가 오늘 이제 하루 이틀 타잖아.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네요. 응. 어.
타고서 다시 내가 산타페로 돌아가잖아. 아, 그러면 뭔가 출렁이는 것 같고 승차감도 별론 것 같고 막,
<laughs> 달달달달 트렁 타는 느낌 나는 거 아니야 이제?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알게 모르게 부작용이 <laughs> 생기더라고.
네, 그래. 산타페 좋은 차야.
아, 맞아. 진짜 산타페 좋은 차고 지금 충분히 좋은 차를 타고 있는데도 아, 이게 알게 모르게 비교가 되네.
응. 자, 들으셨죠 시청자 여러분? 자, 아내를 설득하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내랑 같이요, 이제 제네시스라든지 뭐 외제차도 좋겠죠. 벤츠 같은 거 그냥 시승만 하자. 나 시승만 하면 안 탈게 하고서 태워주세요. 그러면 먼저 알아보고 있은 <laughs> 먼저 그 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뭐 E클래스 가격 이런 거 검색하고 있을 겁니다.
아, 여 부작용, 부작용.
아내분이. 어.
아.
그 전까지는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 허락보다는 용서가 쉽다 이런 말이 있어서 일단 허락받기 힘드니까 한번 저지르고 나서 용서를 빌어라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그 방법보다 더 확실한 방법은요, 좋은 차 렌트해서 한번 시승해 보세요. <laughs> 이렇게 아까도 나도 골목 운전을 했었는데 그럴 때는 느낌이 딱 와. 아, 차가 크긴 크네.
음, 차가 크긴 크네.
부담돼. 어.
어. 근데 이게 진짜 이제까지 잡았던 차들 핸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두툼하네.
음.
내가 잡았을 때도 어, 두툼해.
음. 음. 좀 편하지.
음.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내가 지금 이 차에 앉았을 때 어쨌거나 나한테 맞춰야 되잖아. 의자 높낮이라든지 이제 앞뒤 간격이라든지.
음. 음.
근데 거기에 플러스 내 등, 이제 등허리 곡선을 따라서 조절할 수 있으니까 그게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선 굉장히 편하네.
음. 음. 음, 뒤돌아봐 보자. 그 조절 범위가 넓다고?
아니, 이 등허, 이- 여기 있지, 이거. 여기를 내가 지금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음. 아, lumbar support 말하는구나.
음. 음.
Lumbar support 움직이는 것도 난, 난 이거 왜 안 될까? 버튼은 있는데 왜 안 움직이? 조수석에도 있거든요, lumbar support가. 왜 안 움직이지 싶었는데 그, 어, 너무 부드럽게 움직이니까 이게 가만 누르고 있으면 아, 움직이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져.
근데 너무 부드럽게 움직여. 너무, 음, 맞아. 어, 나도 처음에는 어, 이, 이게 내가 아는 그게 아닌가 해서 나도 몇 번 계속 했거든.
어, 이게 안 되는구나. 어. <laughs> 어.
근데 천천히 움직이는, 아니, 그러니까 천천히라기보단 되게 어, 움직이는지 모르게 이렇게 움직이더라고.
음. 그리고 오늘 아침에 연비 세팅을 리셋을 시켰고 계속 탈 거지만은 결론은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이거 연비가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진.
어, 그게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해.
어, 아직까진 굉장히, 음, 진짜.
이 정도 고급, 고급차를 타면서 연비도 좋다는 것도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고 봐.
그럼,
음. 우리가 G, 지구십을 탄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똑같은 거 다니면서 기름값을 두 배 써야 되거든.
음,
그래서 사람 심리라는 게 차 살 때는 내가 돈 일억을 주면서 구천구백만 원에서 일억 가고 이러면 큰 차이 없어 보여, 백만 원이.
음.
근데 주유소에서 오만 원, 십만 원 차이는 <laughs> 엄청 커, 이상하게.
엄청 크지. 그지, 그지.
음.
기름 게이지를 보면 거의 지금
음.
거의 지금 엠티거든?
음. 음.
근데 달릴 수 있는 거리는 지금 백구 킬로미터라고 나와.
백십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어.
어. 아직까지는 연비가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뭐 연비가 막 이십 킬로미터 나와서 좋다는 얘기가 아니고 덩치라든지 엔진이라든지 저 나가는 발진가속 생각해 봤을 때 지금 기름 게, 기름 게이지가 거의 엠티 쪽에 있는데 남은 주행거리가 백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네요.
음.
이거는 이제 고급 세단에서는, 휘발유 세단에서는 찾아보기 정말 힘들지.
음. 일단 차가 부드럽게 잘 나가고 핸들이 조금 탄탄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서 코너 돌 때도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 것 같고.
음. 음. 오. 오늘 제네시스에서 벼르고 벼르고 만든 GV80 렌트에서 타보고 있고, 지금까지 느낌은 에스유브이인데 부드럽고 확실히 고급 세, 고급 에스유브이의 차이점은 확실한 것 같고, 음.
음, 고급 에스유브이라는 거는 진짜 느껴지네.
왜 고급인지.
왜냐면 우리가 어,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어서 더 그런지 몰라도 어, 이게 되게 음, 고급, 고급 에스유브이.
음. 음. 고급 에스유브이. <laughs> 그 말이 딱 맞지. 아, 고급은 요렇게 나오는구나.
뭐 디자인은 정말 아, 진짜 잘 맞는, 잘 빠진 것 같아.
음. 음.
디자인은 정말 간지나.
음.
그냥 차를 아까 우리 렌터카 회사 가서 인수를 하잖아.
어. 어.
와, 진짜 그냥 간지야. 와, 우리 오늘 이거 타고 가는 거야? 오늘 하루는 내 차잖아.
어. 그렇지.
그지? 아, 오늘 하루는 내 차네. 와, 진짜.